비오는 밤 하늘을 빛나게 하는 번개. 번개를 보고 있으면 번개 사진을 찍으러 나가야 하나 고민을 하게 됩니다. 최근 번개가 정말 많이 쳐 고민하던 중 집에서 번개를 도전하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이 결과물입니다. 하늘에 가득한 번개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 번개 사진은 한 장으로 촬영한 사진이 아닙니다. 두 장의 번개 사진과 한 장의 가로등용 사진, 총 세 장으로 만들어진 사진입니다. 촬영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번개가 언제 어디로 칠지 모르기 때문에 번개가 많이 치는 날, 많이 치는 방향으로 삼각대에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카메라의 간격 촬영 기능 혹은 릴리즈를 활용하여 인터벌 촬영을 합니다. 저는 아이에스오 이백, 조리개가 팔, 셔터 십 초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이백 장 이상의 사진 중 번개가 제대로 들어간 사진은 딱 두 장이었습니다. 번개가 줄어들면 카메라의 세팅을 바꿔 합성용 사진을 하나 더 찍습니다. 이 사진에선 가로등불이 갈라지게 하기 위해 조리개를 십육까지 조이고 아이에스오 백으로 하여 칠십구 초 촬영하였습니다. 촬영을 한 후 에이씨알에서 기본 보정을 한 후 포토샵으로 넘어옵니다. 자, 포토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번개 가로, 번개 세로, 그리고 번개 가로등. 저는 이렇게 미리 에이씨알 보정을 끝내고 포토샵에 열어놨습니다. 먼저 이 번개 가로와 번개 세로를 합쳐줍니다. 번개 가로 사진으로 가서 컨트롤 A, 컨트롤 C로 복사를 하고 번개 세로로 가 컨트롤 V를 합니다. 이제 번개 세로 위에 번개 가로가 올라간 형태가 됐는데요. 이 두 장을 합치는 건 매우 간단합니다. 표준을 눌러 레이어 블렌딩을 밝게 하기로 바꿉니다. 벌써 이 두 장의 번개가 합쳐진 게 보이시죠? 그럼 마스크를 씌우고 정리할 부분을 정리해 줍니다. 이렇게 하늘이 너무 밝은 부분을 정리해 준다든지 이게 너무 투명해지면 안 되니까 이런 걸 잘 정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정리가 끝났으면은 컨트롤 E로 레이어를 합칩니다. 그리고 번개 가로등으로 넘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컨트롤 A, 컨트롤 C로 복사를 하고 번개 세로로 넘어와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Alt 마스크를 해서 요 가로등 부분만 살려줍니다.
그러면 조리개 팔로 찍은 사진에 조리개 십육으로 찍은 빛갈라짐이 더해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컨트롤 이로 합쳐주고 추가 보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번개와 빛갈라짐이 모두 한 장에 합쳐졌습니다. 촬영만 하면은 쉽게 멋진 번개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레이어 블렌딩 밝게 하기는 차량 개조, 불꽃놀이 등 다양한 부분에서 빛을 추가할 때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잘 익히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